저 약간
잘 부탁드립니다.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
랭게임이라 생각하고 해볼게요. 랭게임이라 생각하고 해봄. 진지하게 해봄. 방해하지 마시죠? 내가 봤을 땐 님들 때문에 제가 지금 못하고 있음. 뭔 미래가 보여. 뭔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야. 나 조합 보고 쇼이치 고르는 거임. 던질 때 이지랄. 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오늘은 쇼이치랑 리다이린 생방송 편집본입니다.
데이터를 활성화합니다.
특별할 건 없었죠?
이번 영상은 아니지만 최근 생방송에서 랭크게임에서 쇼이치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건 다음 영상에서 가져올게요. 구독해주세요.
차는 결과입니다.
킬 선언. 아니 꼭 내가 파밍 빨리 하면 아무도 없지.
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.
아니 뭔 소리야. 너 던질 때 꺼내는 게 아니라 이기고 싶을 때 꺼내는 거지. 조커카드? 약간 재능충 리다이린 원챔에 그냥 뭐 뽐내기 용도?
잘 될 겁니다.
아 나이스. 아니 뭐 써도는 되는데 주니까 받겠습니다.
농담입니다.
아니 뭐 달라고 한 건 아닌데 아니 뭐 주는데 어떡해.
정말 붙여보고 싶은 물건이네요.
야야 우리 찢어졌다. 어,
근처에 목표가 있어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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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싫다기보단 찬성이요. 떨어지게.
처치 중.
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
제가 뭐 질까봐 여기다 자꾸 넣는 게 아니라요.
조만간 문턱이 떨어질 예정이야.
그냥 뭐 혹시 모르니까 시당할 수도 있잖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좋은 거래입니다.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
오!
아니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아 진짜 나 뭐, 나 조금만 천천히 할걸. 아니다. 아, 천천히 할걸. 그냥 큐, 스킬 쿨 돌고. 아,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여행 중에도 잘 쉬어줘야 해요.
생나. 야, 이년아. 아니! 생나. 살려줬잖아! 살려줬잖아. <laughs> 생나 주라고.
은 비싼 스포츠입니다.
English please. 아, 됐다. 아, 아니. 아니, 내가 살려줬잖아. 이거를 근데 내, 방금 내 전부를 뺏겼는데? 아니, 이 새끼 약간 왜 논리가 왜 이래? 아니, 이백오십 원 주고 살려줬더니 달라고 할 수도 있지. 또라이 아니야. <laughs> 지가 살리던가 그럼. 어? <laughs> 아, 레니게이야 미안하다. 리오냐? 이버버가 뭐예요? 이터니 팀? 이터임? 엠마 이터니 팀? 아, 오셨군요. 당신 같은 사람을 쭉 기다리고 있었답니다. <laughs> 구질구질. 구질구질이 아니라
완료. 어쩔 수 없지.
제가 원딜 중에 제일 고평가하는 캐릭터가 엠마임. 너무 예쁘게 보이는데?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<laughs> 어.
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 번화가라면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엠마야?
전장에서 살아남은 걸 축하해.
나이스.
근처에 오메가가 있어.
야, 잠깐만, 얘네 빡딜한다.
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.
아, 이 새끼 왜 이래. 이렇게 질척대.
뭐야? 제법 그럴듯한 건물이네?
응. 야, 씌었는데? 음, 여기 세 팀이 다 모여있는 거야. <laughs>
잠깐 쉬어도 되지? 긴장 늦추지 마.
한번 뺐다가.
저희 방문 판매는 막 숨지고 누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아!
다행히 제로부
어, 나 딜 다 박았다. 해줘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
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 우수한.
그렇지, 일 등 했다. 아! 이 프리아 십 년 이리 와.
나이스.
늘려가면 됩니다. 놀라운 집중력이네요.
나이스.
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.
개츠 개츠. <laughs> 다이아에서 내조 제일 잘함. 와, 많이 난데. 짠! 이번엔 엄마랑 명륜진사 갈비에 갔어요. 가서 무한으로 고기를 마구 즐기고 왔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았어요. 맨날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다가 외출하니까 시원하기도 하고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또 먹고 싶다. 무한으로 즐겨요. <laughs> 아.